철광팀인데 이거. 병철아, 니네 애들 좀 신경 써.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다들 자원 캐는데 집중해가지고.
야, 얘를 열심히 하는구나.
콜로니 쪽 성벽 그만 만들어주세요.
나도 도와줄게. 나 농사 잘해. 신병이라고? 법해야. 얘 좀 논산 광역시에 데려다 줘.
저희 우두 빈자리도 많은데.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두로 보내라, 우두로.
저희 혹시 구리죽에 20개만 받을 수 있어요?
거기 꽉 찼어. 거기 꽉 찼어.
구리,
아, 맞다. 잠깐만.
구리죽에 지금 구하고 있어요.
저
랜덤젠이라서.
조각은 엄청 많거든요, 제 집에. 갖다 드릴게요.
농약이한테 보내, 농약이한테.
그 중앙성으로 보내시면 돼요.
중앙성으로. 나 이거 캐는 거 잘하는데. 이거 캐기만 하면 농사 잘 오르잖아. <laughs> 내가 이제 숙련이 농사 30, 격투기 11, 검술 9, 도끼 6, 단검 <laughs> 진짜 안 오른다. 단검 8, 망치 8, 해부학 22, 낚시 8. 안 올라, 안 올라. 진짜 쪼렙이야, 쪼렙. 근데 방어는 더럽게 높아요. 420. 잘 맞아서 죽질 않아.
저희 콜로니 중앙성 문 못 열거든요. 문 열어주셔야 돼요.
저희 중앙 쪽 문 한 번만 열어주시고.
중앙을 왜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콜로니가?
아니 그 뉴비분 들어오시라고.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 아, 내가 또 해줘야 돼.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중앙으로 보내주면 되는 거지?
네.
빨리 들어와. 들어와. 얘 들어가, 얘. 다 벗어내. 힘들어. 길드원 목록을 못 보는 게 이게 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그거 거의 무슨 버그 같기도 하고.
네.
뭐 신청자들이.
<laughs> 그러니까 몇 명이 지금 있는지도 확인도 못하고.
그러니까
네.
여긴 내가 못 열어. 관사에 있는 동물 안 옮길라고 그냥. 바오밥 묘목 보소 이거. 뚜뚜뚜뚜. 여기 감시탑만 마무리하고 성벽 안에 안쪽에 이제 감시탑 작업만 하면 일단 성은 다 끝나니까 내일 감시탑 화살 인원하고 가로등 작업할 인원 뽑고
구리 조각 갖고 어디로 가요?
예. 쓰레기는 내가 없애야지. 벌써 이렇게 폐가들이 많이 생겼냐? 아씨.
다 몬스터한테 당해서.
몬스터들이 뽀갠 거야 이거?
네, 게다가 접속을 안 하시니까.
그러니까 감시탑 안에 화살이 있어야 되는데 화살 90개 있네?
아니, 이거를 길드 자물쇠, 평범한 자물쇠.
아, 거긴 자물쇠 하는 게 좋아요.
화살 훔쳐가니까.
네, 화살 다 훔쳐가서.
와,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놨다. 또 여기 이 쓰레기를 어떻게 정리하려고.
지금 문제가 지금 바오밥이 없어서.
이게 다 숙련 올리려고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건데, 아우, 이걸 언제 다 처리하려고.
그거 부시면 돼요.
내가 부셔줄까? 이거 부셔줘도 숙련 올라가냐?
아니, 그건 올라갈걸요. 얘가 올라갈걸요, 아마.
이건 뭐 하는 거야? <laughs> 니 오두막이야? <laughs> 라의 나무 성문인데 라의? <laughs> 여기다 성문을 왜 만들어놨대 얘? 이게 TWA 아니야, TWA.
걔 아까 저희 거 성벽 가지고 도망가던데.
아까 왔다 갔어? 존나 불쌍해. 팬티만 입고 일하는 거. 불쌍해.
열어드렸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노예, 노예, 노예. <laughs> 진짜.
이거, 아, 구리주개 <laughs> 누구한테 갖고 가요? 조각 한 40, 40개 정도 있는데.
조각이라. 제가 일단 빠르게 가볼게요.
어떤 거요?
야, 설마 여기 있는 성 우리 애들이 진 거 아니지, 이거?
어떤가요?
여기 바오밥나무 끄트머리 쪽에 있는 이거 우리 애들 거 아니지?
다른, 예, 다른 길드님들 거예요. 예.
이것까지 있으면 진짜 뭐야 이거? 이거 카탈리아 건데? 아, 얘 우리 때문에 여기 포기하고 갔구나. 여기다가 왜 줬었대?
아, 아까까지 있었는데.
새벽에 오래 하시던데?
폐허되고 그냥 갔네. 왜 우리 옆에다가 줬어?
그 어디 계세요? 구리주개?
저 홀라님 계시는데.
저 금방이니까 빠르게 갈게요.
혹시 목탄은 있으세요? 목탄?
아니요.
렉댐시.
저 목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여기 사람들한테도 미안하죠. 여기도 우리 때문에 렉 엄청 걸릴 테니까.
구리 조각 60개 있네요.
여기.
일단 저 완전
근데 거기는 주로 그걸로 사용하던데, 나무.
여기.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뽀개달라는 얘기거든. 야, 혹시 ISO, SOL 있으면 니네 오두막 이거 철거하고, 리브라리안, 브라리노 이거 너도 이거 철거하고, 한우 너도 이거 오두막 빨리 철거해.
좋았어요, 저.
성벽 옆에. 오비 너도 이거 철거하고, 여기 이거 성벽 앞에 짓지 말라 달라잖아. 아까 이것 때문에 말 나온 거야. 이것 때문에.
저희도 그거 치워야 되잖아. 저희 쪽도. 저희 쪽에 치울 거 엄청 많은데. <laughs>
몇 개만 드려드려요?
20개요.
20개? 목탄이
목탄이 아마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지금 44개 부족해요.
<laughs>
<laughs>
나무 캐러 갑시다.
저 감시탑을 내가 마무리
네, 나무 좀 주세요.
나무 캐러 갈까요?
해줘야지. 애들이 안 한다, 야. 아.
아, 이거를 땔감으로 쓸 수도 없고 이 나무를. 장작은 있는데 기름 같은 게 없어서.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 잠깐만.
야, 조페야.
<coughs>
알겠습니다.
네.
감시탑. 통나무 2개, 2개. 각목 16개.
장작이.
통나무는 여기 또 문 열어놨네. 아, 밥 먹어야 돼.
아, 저문은 아까 병철님 왔다 갔다 하시라고 일부러 열어놨습니다.
이거 조갯살 누울 거예요. 조갯살 버릴게요.
아, 어두워.
네, 버려도 돼요.
어두워. 아니, 이걸 들면 횃불을 못 들어. 뭔가를 들고 있으면. 이렇게라도 해주면 좀 낫겠지. 야, 홀라 여기 푸드팀 여기 성문 좀 열어주라.
네.
그럼 다시 닫어.
네.
아, 내일 가로등 작업할 거야. 그리고 가로등도 이거 매일 관리를 해줘야 돼. 매일매일.
그냥 하루에 하나씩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누가 오면 막 다 때려 부셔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가로등 전담 인원, 화살 감시탑 전담 인원, 밤만 되면 할 애들. 꼭 그게 이제 한 명이 매일 접속하는 게 아니니까 두 명은 뽑아놔야지. 나한테 달라는 거냐 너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장작이 부족해서.
야, 음식 쟁여놓은 거 보소 이거. 개구리는 왜 쟁여놨어?
아, 그거 그냥 아무나 꺼내 드시라고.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급식소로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아니, 개구리를 먹으라고? 도깨구리를?
뭐야 이거. <laughs>
도깨구리를 왜 넣어놨어?
누가 안 굽고 그냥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 구우면은 먹을 수 있는데.
암살하려고?
<laughs>
어, 마쿠 왔네? 야, 너 위에 위성도시 안 갔어?
어디 계시죠, 마크님?
<laughs> 따라왔어.
아, 성벽 안에 계시네.
여기서 허락 받고 나한테 허락을 왜 맡아? <laughs> 왜 맡아? 뭐 신체 포기각서 쓸래? 아니요. 마쿠 얘 데려가. 아르센 따라가, 아르센. 아, 얘네 소통이 왜 이렇게 안 되냐? <laughs> 아우 답답해. 어우. <laughs> 어우 답답해.
안 오셔. <laughs>
감시탑에 화살 넣어줘야지.
이게 뭔 소리야?
게임 소리 같은데.
네.
와, 막 그러던데? 강철화살을 감시탑에 넣으면 안 돼? 왜? 비싼 거야?
조잡화는 넣어도 될 텐데.
비싼 건가 봐. 아, 나 빨리 레벨업 좀 하고 싶은데 레벨업을 못한다 지금.
엄청 노가다라서 힘드실 거예요.
야, 허리띠는 못 만드니? 허리띠? 허리띠는 원래 없어?
허리띠 없습니다.
목걸이도 없어?
네.
방패는 있는 것 같던데?
방패는 있습니다.
우리 방패 만들 줄 아는 애 없어?
그것도
있을걸요?
구리 만들 수 있겠다.
누가 우물을 뽀개놨지?
그 우물 그거 뽀개야 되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그걸 뽀개야 그게 있어서 이 우물을 뽀개야 지을 수가 있는데.
누가 수리하더라고.
이거 그걸 또 왜 가져갔지? 아씨.
구리 어딨지?
야, 홀라야, 나 니네 밭에서 지금 수확하고 있다.
네, 그 수확하셔야 많이 올라요.
아니, 그니까 이거 바닥에 그냥 떨궈 놓을 테니까 주스라고.
네, 알겠습니다.
검은 꽃잎 이거 많이 필요한 거 아니야?
네, 많이 필요해요, 검은꽃님.
바닥에 지금 다 떨궈 놨어 지금.
근데 검은 꽃잎 아마 제 거에 막 50개씩 막 거의 한 100개가량 있어요.
제 목공 쪽에 좀 많이 필요한데.
네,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
세공.
이거 두 번째에 있는 그거에 여러 개 있어요.
오케이. 이게 솔직히 농사 빨리 올리려면 애들한테 여기 싹 다 심어달라 그러고 쉐리님 와서 수확하십시오. 그럼 나 가서 수확만 싹 하면 농사 금방 올릴 텐데.
원래 그 다른 작업도 다 몰아서 한대요.
근데 이게
다른 길드에서는.
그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대장장이든 뭐든 재료 다 몰아주고 한 두 명만 제작하게 놔둬서 만렙 찍어놓고.
그게 이제 사람 적으면은 그게 쉬운데 사람이 많으니까 이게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진짜 안 오르네. 30, 농사 30 넘어가니까 잘 안 올라. 수확은 내가 할 거야.
네,
심어만 줘.
알겠습니다.
구리 다 만들었어요. 구리.
야, 누가 구리 어디 놓냐고 물어보는데? 애니 제가? 구리 저거 뭐야?
그 홀라님 계신 대로 제가 갈게요.
응.
아, 멀다.
얘가 물어보잖아, 애니가.
뭐요? 어떤 거요?
구리 어디다 놓을지 물어보는데?
구리 콜로니에 계셔야 되는데.
너 구리 들고 있어? 콜로니로 가져가라는데? 조리대? 조리대 말하는데? 조리대?
조리대는 굳이 없어도 되는데.
없어도 된대.
네. 이 조페님 거 이 우물이 빨리 없어져야 이걸 하나 더 지어서 이제 다른 거를 더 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지금.
조패? 이거 조패한테 없애라 그러면 되잖아.
없애달라고 하시면 되잖아요.
예, 근데 아까 이것만 또 부시고 어디 사라지셔갖고 이걸 아예 이제 깔끔하게 없애야 되는데
성문 밖에 서 계시는데?
요거, 예, 요 깔끔하게 처리 좀 해.
조패야, 이거 뽀개.
네, 감사합니다.
버그 안 써.
저 와주세요. 저도 작업.
아, 다 왔다.
네. 일로 오세요.
어디 계세요?
됐다. 이거 지우면은 돼.
여기, 여기. 점프하네, 점프하네. 여기 20개.
마구간에 뭐? 동물들이 삐져나오려고 그런다고? 뭐가 삐져나와? 안 삐져나오는데. 쟤네들 불쌍하다 진짜. <laughs> 안 삐져나오잖아. 이건 누구 우물이야? 이게 빨리 없어져야 돼. 그래야 돌이 자라. 아씨. 됐다. 여기만 막으면 일로는 못 들어오지. 오케이. 됐어, 됐어. 저 위는 누구지? 성문이 1개, 2개, 3개, 4개. 왜 4개밖에 없지? 어? 야, 우리 재봉 대장 성문 안 만들어줬다, 여기다가? 큰일 났다. 1개, 2개, 3개, 4개, 5개여야 되네, 성문이. 쟤는 왜 또 시뻘게? 빰, 빰, 빰. 꼬르륵, 꼬르륵. 빨리빨리 심어. 물이다. 최소한 양심이라는 게 있어. 이거 되면 안 돼?
그 자물쇠 열린 거를 가져오면 카오가 돼요.
이거, 나 카오 안 됐는데?
그 도둑맞 최근에 도둑맞음 나오면 그때는 안 훔쳐지고 없어지고 자물쇠 열리면 그냥 상태에서 훔치면 카오 돼요.
가져가면 안 돼?
전 하나만 훔쳐도 2시간 뜨던데.
<laughs>
40분걸요?
난
전 20, 전 20.
아, 이게 품질에 따라 달라지나?
안 뜨는데?
이게 뭐 했던 사람은 뭐 약간 좀 더 페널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나 메테오 조각 있는데 필요한 사람 있냐?
근데 거의 다 철하고 미스리만 쓰던데.
이거 비싼 거래. 내가 직접 캔 거야. 야. <laughs> 얘 아까 앉아서 혼자 놀던 애 아니야? 얘야? <laughs> 얘야? 얘야.
<laughs>
가방 줄까?
가방 저도 없는데.
아, 나 하나 남아서.
아, 가방 저도 없는데.
저 주세요.
자, 가져가.
<laughs>
거지가 많아.
갑자기 없는 분들이 막.
아, 여자길래. <laughs> 역해길래.
네, 카와입니다. 저 주세요. <laughs>
여자길래.
와, 진짜 근데 콜로니 계신 분들 일 잘하신다.
왜?
쓰레기도 한 곳에 다 모으시는데요, 싹?
구찌 백 하나 줬어.
아, 근데 오두막을 너무 많이 지으셨는데 다들?
어쩌라고, 수레를. 다 졌냐? 수레가 어디 올라, 저기 수레가 저기 왜 있는데 저걸 어떻게 내려? 여기 위에 있으면 완성 딱 될 때 그때 올라가서 들고 내려와. 그럼 되겠네.
끝, 끝.
저걸 저기 위에 왜 어떻게 올라갔지 저게? 수레 귀한 건데 저거.
아, 수레 그거 잘못 놓으면은 저기 올라가요.
야, 아르세나.
네.
여기 우리 막 이런 데 돌아다니다 보면 나무 성벽하고 이런 거 되게 많아.
예.
애들이 만들어 놓은 거.
아, 이미 다 끝났어요. 이미.
다 있어?
예. 재료 만들면 돼요. 다.
그래?
끈, 가죽 끈.
근데 키트는 가져가는 게 더 오래 걸릴 거예요.
너무, 너무, 그 수레 아니면은 비효율이에요.
아, 그러겠다. 오래 걸리겠네.
<clears throat> 언덕을 못 올라가요.
만드는 게 빨라서.
예.
자,
랜턴 하나씩만 가져와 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가, 오늘 쳐들어온다고 진짜 바짝 긴장했었는데 뭐야 이게. 아유, 다 루머였어.
다 루머였어요.
우리가 쳐들어가겠어. 야, 이제 내일 되면 이제 거의 다 정리 끝나니까 이제부터는 다 랩업만 집중하면 하루 이틀만 더 시간 주고 그때부터는 이제 전쟁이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가로등하고 감시탑 작업 좀 끝내고 인원 배치하고 오케이.